저런 사람 참 좋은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정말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종들, 이들만을 나는 믿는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정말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이죠. 이들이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들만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했던 신실한 종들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들로 인해서 바울은 그 죽음의 순간에, 마지막 순간에도 그 종들을 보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보면서 그것이 바울의 열매였고 바울의 기쁨이었고 또한